안녕하세요, 여러분. 이번 시간에는 작성된 아두이노 코드를 기반으로 Node.js 서버로 전송을 하고 웹페이지에서 이를 실시간으로 표현하는 코드를 작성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첫 번째는 웹서버 Node.js를 기반으로 서버가 작성이 될 거고 Express를 사용을 하게 될 겁니다. 자, 그 다음에 아두이노가 연결된 serial port를 찾고 이 serial port를 기반으로 데이터를 읽어드립니다. 읽어드린 걸 기반으로 특정 URL에 대해서 우리가 이벤트로 브라우저에 전송을 하게 되고 그 다음에 서버를 실행시킨 다음에 확인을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그러면 바로 코드 작성으로 넘어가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VS Code로 넘어왔습니다. 코드를 작성하기 이전에 저는 폴더를 하나 만들어서 water라고 작성을 해 주었습니다. 물탱크에 있는 물 수위를 잰다는 가정 하에 우리가 코드를 작성을 하기 때문에 여기서 아두이노 코드와 저는 server.js라고 해서 우리가 Express 서버를 작성할 하나의 JS 코드를 작성해 주도록 하겠습니다. 그러면 코드를 작성하기에 앞서서 Express 서버를 사용하기 위해서 npm을 설치하고 Express 서버 및 각각의 라이브러리들을 설치해 주도록 하겠습니다. 자, 터미널 창을 하나 열어서 npm init이라고 해서 y를 작성해 주도록 하겠습니다. 그럼 이런 식으로 package.json이 만들어진 걸 확인될 수 있습니다. 자, 그 다음 npm install을 통해서 express를 적어 주도록 하겠습니다. 자, 그 다음에 나오는 것은 한 칸 띄고 여기에 socket.io라고 있고요. 그 다음에 serial port라고 있습니다. 자, 그 다음에 골뱅이 입력하시고요. 여기에 serial port라고 작성을 해주고 여기에 슬래시 그 다음에 parse read line이라고 해주도록 하겠습니다. 이렇게 해서 총 4개의 라이브러리들을 설치해주고 package.json으로 넘어가서 설치가 잘 되어 있는지 확인해 주도록 하겠습니다. 아, 여기에 오타가 있네요. 여기에 read라고 작성을 해주고 다시 한번 설치 들어가 주도록 하겠습니다. 자, 그러면은 node modules 설치되는 거 확인할 수 있고요. 해당하는 4개의 라이브러리들이 설치된 걸 확인할 수 있습니다. 자, 그러면 코드 작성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첫 번째로 작성하게 될 것은 const를 통해서 Express 서버를 만들어 줄 거고요. Express라고 해주고 require로 express를 추가해 주도록 하겠습니다. 그 다음에 const http를 만들어 줘야겠죠. http 웹 서버를 만들어 주고요.
그 다음에 그 밑에는 const를 통해서 socket IO라고 저는 작성해 주도록 하겠습니다. socket IO라고 해주고 require socket IO를 넣어 주도록 하겠습니다. 자, 그 다음에 const를 통해서 여기에 중괄호를 넣어주고요. 여기에 serial port라고 작성해 주도록 하겠습니다. 여기는 require를 통해서 serial port가 들어가게 되고요. 자, 그 다음에 const를 통해서 마찬가지로 중괄호 그 안에 read를 통해서 라인 해주도록 하겠습니다. read line parser이라고 작성해 주도록 하겠습니다. Require는 read line에 해당하는 부분이고요. 앞쪽에 저는 골뱅이를 통해서 serial 이런 식으로 read line을 작성해 주도록 하겠습니다. 자, 그 다음에 저장 눌러주고요. 이제 아두이노가 연결된 serial 포트에 대한 경로를 저희가 찾기 위해서 const를 통해서 port name이라고 해주도록 하겠습니다. 그 다음에 해당하는 저는 COM5로 되어 있었는데 각각에 해당하는 어떻게 되어 있는지 보려면 장치 관리자를 열어서 아래쪽에 port COM and LPT라고 되어 있는 부분이 있을 겁니다. 일반적으로. 자, 그러면 여기서 열어보시면 아두이노 우노라고 해서 저는 COM5로 잡혀 있고요. 여러분들만의 이 COM에 대한 번호를 여기에 입력을 해주시면 되는 겁니다. 아두이노 코드에서 serial.begin이라고 작성했던 9600을 여기에 작성을 해줄 건데 그래서 baud rate라고 작성을 해주고 9600을 넣어주도록 하겠습니다. 자, 그 다음에는 serial 데이터를 줄 단위로 읽기 위해서 parse를 작성을 해줄 건데 여기에 parser이라고 작성해주고 아두이노에 대한 포트를 PIPE로 작성을 해주도록 하겠습니다. 그 다음에 그 안쪽에다가 new를 통해서 read parser를 작성을 해주고요. 그 안에다가 또 JSON 형식을 하나 만들어서 저는 여기 delimiter라고 해주고 여기에 하나를 넣어 줄 건데 역슬래시라고 하는 걸 넣어주고요. 그 다음에 R, 그 다음에 역슬래시 n을 넣어주도록 하겠습니다. 자, 이제 본격적으로 앱을 만들어서 Express 서버를 만들어주게 되고요. const 서버를 통해서 HTTP에 해당하는 우리가 서버를 create 해주도록 하겠습니다. 자, 이 부분에는 앱이 들어가게 되고요. 아래쪽에다가 const를 통해서 IO라고 작성을 해주시고 socket.io, socket IO라고 넣어주도록 하겠습니다.
자, 이 부분에 socket io라고 넣어주고 여기에 서버를 넣어주도록 하겠습니다. 자, 계속해서 작성을 해줄 건데 여기에 이런 식으로 오타를 수정해 주도록 하고요. 자, app.use를 통해서 public이라고 하는 폴더를 만들어서 거기에 index.html을 만들어 줄 겁니다. 자, 그 다음에 우선은 서버 코드부터 작성을 하기 위해서 parcel 그 다음에 on을 통해서 이거 어떤 동작이냐면 아두이노 serial 데이터가 들어올 때마다 WebSocket을 통해서 브라우저로 전송해주는 이벤트 브라우저 전송하는 하나의 라우터 개념이라고 생각해 주시면 되고요. 저는 데이터라고 해주고 여기에 하나의 arrow function을 만들어 주도록 하고 데이터라고 값이 들어오게 될 겁니다. io. 여기에 emit이라고 되어 있습니다. emit이라고 작성을 해주고 자, 첫 번째는 d 우리가 작성했던 distance라고 작성을 해주도록 하겠습니다. 자, 그 다음에는 데이터 이렇게 작성을 해주고요. 자, 그 다음에 웹서버 열어주도록 하겠습니다. 자, listen을 통해서 포트를 넣어줄 건데, 자, 여기서 포트는 3000으로 그냥 우리가 임의로 넣어주도록 하겠습니다. 자, arrow function 하나 만들어서 로그 띄워주도록 하겠습니다. 로그는 server running이라고 그냥 해주도록 하겠습니다. Server running on port 3000이라고 해주고 저장 눌러준 상태에서 모든 게 다 작성이 잘 되었는지 확인을 해보면 자, 이 부분에도 여기랑 매치시켜 주도록 하겠습니다. socket.io 그 다음에 socket.io로 해주고요. 자, 저장 누른 상태에서 서버 진행시켜 보도록 하겠습니다. ls로 여기에 쳐주고요. node server.js라고 입력을 해주도록 하겠습니다. 자, 그러면 서버가 잘 열리는 걸 확인했고요. 여기서 간단하게 살펴보면 로그를 통해서 데이터를 확인을 해보면 이런 식으로 서버를 껐다가 다시 한번 켜주도록 하겠습니다. 그러면 값이 실시간으로 우리가 받고 있는 걸 확인할 수 있고요. 제가 손을 움직여서 거리를 측정을 한번 해보면 이런 식으로 우리 서버에 아두이노에 대한 센서 값이 serial 통신을 통해서 들어오고 있는 걸 확인할 수 있습니다. 자, 이렇게 해서 여러분들만의 웹서버 통신을 통해서 데이터가 잘 들어오고 있다면 잘 하신 겁니다. 자, 그렇지 않다면 어떤 문제점이 있는지 댓글이나 혹은 각각의 문의 게시판으로 문의를 해주시면 여러분들께 친절하게 답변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그러면 코드 작성은 마무리됐고 정리하기 위해서 PPT로 넘어가 보도록 하겠습니다. 이번 시간에는 serial port 모듈을 사용해서 아두이노와 serial 통신을 설정하였고요. Read line parse를 통해서 우리가 데이터를 줄 단위로 읽어올 수 있도록 설정을 해주었습니다. 다음 Express를 통해서 간단한 웹서버를 만들어 줬고요. socket.io를 통해서 실시간으로 데이터를 브라우저로 전송할 수 있게 됩니다.
이 서버는 serial 데이터를 받으면 이 데이터를 distance라고 하는 이름으로 웹 이벤트로 웹브라우저에게 전송을 하게 됩니다. 이렇게 해서 이번 시간에는 웹 서버를 만드는 실습을 진행했고요. 다음 시간에는 웹 인터페이스를 작성해서 데이터를 실시간으로 웹 화면에서 볼 수 있도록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이번 시간은 여기서 마무리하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